자, 오늘 식사 동영상 2015년 몇 월 며칠입니까? 1월 8일 수요일. 오늘 식사 흑임자죽, 흑임자죽, 흑임자죽 드실만 하세요?
야, 이게 지금 누가 뭐 이거 먹냐, 안 먹지.
사왔어요.
귀한 것을 누가 먹어.
사왔어. 다른 거 어제 했던 거 김치볶음, 호박조림, 오이장아찌. 이거 식사하시고 또 누룽지도 끓이고 있으니까 누룽지도 같이 드시고 오시면은 좀 청소 항상 청소 좀 하시고 약도 잘 챙겨 드시고 뭐 하나도 대고 있는 게 없어요 지금. 아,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 하세요.
화이팅, 엄마 화이팅!
밥 먹으러 나왔어?